여러분, 혼자 주식 투자하시면서 종목 관리와 새로운 종목 발굴 힘드셨죠? 머니케어 뉴스는 일반인과 직장인을 위해 적정한 포트폴리오 구성과 관리를 함께 하고 있습니다. 중기 단기 스윙 거래와 롱 숏 거래를 통해 매월 15개 이상의 수익 실현을 목표로 운영 중입니다. 케어맨 클럽 회원이 되시면 프리마켓부터 장 마감까지 실시간 브리핑을 통해 변화가 많은 증시에서 적절한 투자 시나리오 대응으로 성공적인 투자 생활을 만들어 보실 수 있습니다. 변화가 많은 증시의 좋은 친구, 바로 머니케어 뉴스 케어맨 클럽 회원으로 성공적인 투자 생활을 경험해보세요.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실전투자 케어링 서비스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실전투자에 큰 도움이 되고 여러분들의 자산 증식에도 빵빵하게 도움이 되고 있는 성공투자 머니케어 뉴스 일부 공략주 체크앤스터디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아침에도 트럼프의 한마디로 인해서 여러가지 시장 영향이 조금 있기는 합니다만 큰 대세에는 지장이 없다, 이렇게 브리핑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실 트럼프가 어떤 말을 한다라는 것들은 뭔가 원하는 게 있다라는 것들을 표현한 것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트럼프 입장에서 사실 그렇습니다. 캐나다에는 자동차 공장이 없습니다. 다 대부분 미국으로부터 수입을 해서 사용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는데, 거기에 현대차가 자동차 공장 설립 관련된 내용이 조금이라도 냄새가 나니까 그것을 막고자 하는 멘트가 아니었나, 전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입장에서도 좀 아쉬운 면이 있는데 어쩔 수 있겠습니까? 항상 강국은 약소국을 조금씩 괴롭히는, 그러면서 자기 이득을 취해가는 건 국제정세의 현재의 모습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글쎄요. 저는 그래서 그런 것들도 활용해서 투자해 나가는 것이 주식시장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너무 우리가 이념적으로만 생각하는 것들이 아니라 그런 것들을 활용해 나가서 우린 또 우리의 수익을 챙겨 나가면 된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침에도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긴 했지만 결과적으로는 지금 달러가 약세로 가고 있는 모습은 분명히 맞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일본하고 미국하고 공조를 통해서 달러 약세를 유도하고 있는 모습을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외국인 수급이 빠져나갈 만한 상황은 아닌 것 같고요. 그렇다고 한다면 전체적으로 지금 수급이 쏠리고 있는 그런 곳에서는 조금 괜찮을 것이고, 고점에 있던 것들은 제가 항상 조정이 들어와야 된다. 즉 차익 실현이 좀 나오고 나면 그때 다시 공략을 하면 된다. 이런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하나둘씩 체크해 보면서 가도록 하고요. 오늘도 여러분들한테 제가 보여드리는 종목 중에 우리가 공략을 또 해야 되는 종목들 아니겠습니까? 자, 그런 것들 또 스터디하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시장의 자금 흐름을 한번 생각해 보는 것이 중요한 시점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모습이 보이십니까? 아, 다음 주 쪽에서는 포지션이 조금 내려가는구나 라는 것들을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코스피에 대한 포지션, 즉 그러니까 지수가 조금 하방으로 내려가는 면이 좀 보인다라는 것들은 대형주 부분에서 상당히 조금은 조정이 있겠다라는 것들을 생각해 볼 수가 있겠어요. 당연히 실적이 좋은 것들 같은 경우는 옆으로 횡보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박스를 형성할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실적이 기대치만도 못한 것들 같은 경우는 조금 하락을 할 것이다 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침에도 제가 여러분들 브리핑 시간에 말씀드렸지만 삼성전기와 LG이노텍의 차이점이 뭔지 아십니까? LG이노텍 같은 경우는 4분기 실적을 역사상 최대 실적을 기록했음에도 불구하고 1분기, 2분기 실적은 정말로 상당히 좋지 않은 가이던스를 가지고 있고요. 삼성전기 같은 경우는 상당히 앞으로도 긍정적인 가이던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고 생각해보면 여러분 어디다 포지션을 두어야 됩니까? 자, 이런 면들에서 생각을 한번 해보면 그런 종목들에서 옥석이 가려지는 그런 형국이 나타나는 것이 바로 지금의 모습이다. 그래서 우린 그거를 대응해 나가는 그런 모습들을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제가 샘플을 들어서 이야기 드린 거예요. 왜? 이렇게 갈 거다. 그래서 삼성전기 같은 경우는 조금 눌리면서 어때요? 기간 조정을 가면서 자리를 잡아가는 모습 보일 것 같고, LG이노텍 같은 경우는 조금 크게 눌리는 그런 모습을 보일 것임에 틀림없습니다. 6개월 이상 투자 자금이 머물 수 있는 그런 시간을 주지는 않거든요. 자, 그런 것들이 항상 여러분들이 좀 생각해 주셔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아침에 보면 방송이나 이런 데는 계속 LG이노텍 사상 최대 실적, 기록 이런 내용들만 나오게 돼 있거든요. 우리가 그 뒷단에 있는 내용들을 갖다 확인해 나가면서 투자를 해 나가는 것이 상당히 저는 의미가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삼성전자가 약진을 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면서 SK하이닉스는 조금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크게 약세가 나타나진 않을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SK하이닉스 쪽을 지금 먼저 바라보고 있다라는 것들입니다. 사유는 어쨌든 그게 트럼프의 스피치든 아니면 국제정세든 무언가 때문에도 한 번 정도는 조금은 조정을 주고 가는 것들, 그것이 예를 들면 시장에서 가장 건전한 또 흐름을 만들어내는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는데, 그 흐름 속에서 어떤 한 방이 있을 때 항상 보면 차익물, 대차거래 물량 이런 것들이 다 나올 수 있는 것들도 항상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초병만 보내고 있는데 지금 현금량이 상당히 또 많이 늘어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만 그 현금들은 결정적인 순간에 요긴하게 사용이 될 것이다. 그러니까 조금은 기다려 주시면서 가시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아무튼 다음 주 같은 경우는 포지션이 조금 아래로 눌리고 있는 것이 우리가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번 주 목요일까지는 상관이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크게 뭐 지장을 받을 바는 아닌데, 그렇다고 뭐 코스피 지수가 엄청나게 5천 이상 올라갈 거냐? 절대 그렇게 보이지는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4,800에서 한 5,000 사이에서 움직이는 그런 장세다라고 생각하는데, 그럼 4,800 쪽에 오면 그때는 매수를 좀 하는 그런 기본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접근해 주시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고 뭐 시장이 저는 많이 흔들릴 거다라고 보진 않아요. 최근에 보면 시장에 대기 자금들이 상당히 <laughs> 많이 있으니까 말입니다. 자, 오늘도 테스에 대해서 여러분 아침에 수익 실현 의견을 드렸는데요. 여러분이 테스 같은 경우도 사실은 좀 더 윗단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익 실현한 것들은 우리가 이번 주에 많은 것들도 수익을 만들어내야 되는데 지금 대기 종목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하나씩 빼나가야지 우리가 바쁘지 않아요. 뭐 조금 더 먹으면 어떠고, 조금 더 먹으실 분들은 셀프 드리블 하시면 되는 것들이고, 저는 뭐 여러분들하고 가이드하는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적정한 때 또, 그리고 항상 보면 우리가 고점 이런 구간에서 이야기 드리게 되면 거래 못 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이 있으니까 알아서 잘 정리해 나가시면 되지 않나라고 생각이 들고요.
대체적으로 아마 54,000원 이 정도 수준에서 정리하시면 10% 정도 나오셨을 거다 이렇게 저는 보고 있어요. 그렇게 기준으로 삼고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오늘 바이넥스 같은 경우는 같이 정리를 했는데 그건 뭐 손익이 마이너스 1% 정도 되거든요. 그럼 뭐 그 정도는 우리가 종목 교체 차원이나 또 현금을 또 마련하는 입장에서 생각해 보면 잘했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일 중요한 건 멍청하게 거기서 더 올라갈 거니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보다는 더 기회의 비용이 많은 그런 곳에 투자를 하는 것이 저는 좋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네, 오늘의 첫 번째 종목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산입니다. 두산 같은 경우는 지난번에 우리가 공략을 하려다가 놓쳐버렸습니다. 다른 거 하다가 우리가 사실 다른 걸 또 차익 실현을 하고 나서 넘어올 수 있는 기회가 딱 이렇게 타임이 맞아야 되는데 일명 아다리가 잘 안 맞아가지고 우리가 못하긴 했는데 실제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두산 같은 경우는 올해 앞으로도 가이던스나 전체적인 내용들 이런 거 상당히 좋습니다. 뭐 더군다나 상법 개정하고도 영향력이 상당히 있기 때문에 이슈가 여러 가지 겹쳐 있죠. 그러면 저 사실은 이렇게 생각을 해요. 조금 비싼 종목이라 하더라도 여러분 이 종목은 미스가 생겨 다시 올라갈 가능성이 훨씬 더 높아요. 그래서 어느 정도 눌림이 들어왔을 때 많이 쫄지 않고 거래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두산 같은 경우는 지난해 초부터 여러분들하고 자주 이야기 드리면서 거래를 해오고 있는 종목입니다. 이미 많이 익숙해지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일단 100만원까지 가는 데는 큰 무리수는 없다 이렇게 보시면서 접근해 주시면 좋겠어요. 항상 제가 종목을 선정하거나 거래를 할 때 특히 이제 코스피에서 종목을 선정할 때는 여러분들이 mistake를 해도 다시 어떻게 돼요? 우리가 수익으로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는 그런 종목들을 갖다 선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 점을 참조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올해 같은 경우는 뭐 이제 실적 나오는 내용들, 앞으로의 모습들, 그죠? 이런 것들. 특히 이제 요건 이제 개정법이죠. 상법 개정에 관련된 내용이고 실적 이런 면인데 둘 다 다 양호하다 이런 것들은 우리가 판명이 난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AI 관련된 부분에서 계속해서 수요는 늘어나고 있지 않겠습니까? 특히 이제 동사가 진행하고 있는 동박TCL 같은 경우는 엔비디아 향 매출이 있고 엔비디아도 계속해서 어떻게 됩니까? 생산을 잘 하고 있지 않겠어요? 그러면 뭐 문제는 없다. 엔비디아는 전방업체니까 여러 가지 영향을 받지만 여기는 꾸준하게 뭡니까? 공급을 해야 되는 입장이고요. 그렇다고 뭐 HBM4로 넘어간다고 이게 필요하지 않냐? 그건 아니잖아요. 계속해서 이게 필요한 내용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동사 같은 경우는 뭐 상법 개정하고도 영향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상법 개정 같은 경우 지금 진행되는 내용들이 지금 2월 초 이 정도로 뒤로 밀려 있지 않겠어요? 그러면 지금 살짝 조정이 들어오는 구간에 다시 한번 또 공략해 줄 수 있는 그런 포인트가 있다라는 것들이고요. 일단 우리가 그렇게 생각을 하고 공략을 했는데 주가가 뭐 어떤 변수에 의해서 주가가 눌린다 하더라도 실적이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극복해낼 수 있는 그런 내용을 가지고 있는 회사이면 틀림이 없다는 거 체크해 주시면 좋겠고요.
그래서 우리가 가이던스 한번 체크해 보는 게 상당히 중요한데 이 부분 한번 생각해 볼게요. 지난해랑 올해 나오는 가이던스 요 구간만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숫자가 앞자리가 바뀌어 있지 않겠습니까? 자, 그 부분이 저는 의미가 있을 것이다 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어요. 지난해 1분기 때 나오는 것들, 영업이익 나오는 것들 생각해 보면 지난해 대비해서 1쿼터가 동기 대비해서 전년 동기 대비해서 거의 2배 정도 나오는 수준입니다. 그리고 2분기 나오는 과정도 가이던스 상당히 좋고요. 자, 근데 이 가이던스가 나올 수 있는 이유 중에 하나는 이미 어느 정도 수주를 받아놓은 내용들을 갖다가 가이던스로 제공한 내용이 상당히 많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겠어요. 왜? 제조업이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충분히 생각해 주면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 나오는 숫자 중에서 우리가 네거티브하게 볼 만한 숫자가 뭐 도대체 몇 개나 있나라고 생각하면 거의 없습니다. 이게 지난해 초에서 저희가 이제 거래를 했던 이유 중에 하나, 이 수치가 여기서 이런 수치들이 이런 수치들로 변해가는 그런 모습을 보고 우리가 생각해낼 수 있었던 아이디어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고요. 올해까지는 제가 볼 때는 두산을 거래하는 것은 큰 무리수가 없다, 이렇게 저는 판단을 내리고 있습니다. 자, 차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요 구간에서 우리가 제가 방송을 했다가 요걸 놓쳐버렸어요. 그래서 좀 아쉬운 부분이 있었죠. 네, 방송하고 바로 이틀 있다가 8% 한 번에 쭉 치고 올라가는 과정에서 우리가 순환 매매를 진행할 수 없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항상 이런 말씀을 드리지 않겠습니까? 조정을 받고 있다가 어느 구간에서 우리가 포인트가 들어온 자리, 이 자리가 상당히 중요한 자리다. 왜? 다음번에 이 자리를 훼손하지 않는다고 뭐한다? 표현해 놓은 것이다 라고 제가 강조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느 수준에서 우리가 공략을 해주면 제일 좋을까라고 생각을 해보면 좋지 않겠어요? 그래서 저는 지금 85만원 이 정도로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여기에다가 좀 포인트 좀 두시고 가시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요. 크게 조정받지는 않을 거야. 바로 여기 중간에 조정받은 폭이 있지 않겠습니까? 이 자리, 여기 20일 라인선인데 여기 84,000원, 낮게는 83,000원, 아, 죄송합니다. 83만원에서 85만원, 6만원, 요 정도 사이에서 움직인 거거든요. 자, 고려해 보시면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여러분들 고려해서 접근할 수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동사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여기 100에서 110만원 정도 수준까지 갈 수 있는 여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우리가 기본 수익률 만들어낼 수 있다. 그리고 동사 같은 경우 또 자금이 들어올 땐 아주 빵빵하게 들어와요. 그 전에 또 오랫동안부터 보유하고 계시던 분들 같은 이 종목이 스타트한 지가 상당히 오래됐습니다. 주가폭도 상당히 많이 올랐고요. 그러다 보니까 웬만해서 매물이 많이 출회되는 상황은 벌어지지 않습니다. 왜? 가이던스가 훼손되지 않는 이상은 기존에 중장기 투자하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 절대 매물 던질 만한 사유는 별로 없을 테니까 말이에요. 그 점 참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좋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LS에코에너지 같은 경우 우리 여기서 이제 수익을 내고 나왔는데 좀 눌리면 들어오면 돼요. 이것도 비슷한 모습 아니겠어요? 지지하고 그래서 여기 중간 자리가 있겠어요. 여기 37,500원짜리가 눈에 확 보이네요. 바로 이 자리 정도 수준이 여러분들께서 공략을 해주셔야 되는 자리로 보면 좋겠습니다. 동사 같은 경우는 지금 베트남 사업뿐만 아니라 전체적인 가이던스 나와 있는 것들도 상당히 높아요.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윗구간과 윗구간까지 갈 수 있는 여력은 충분히 있다. 다만 지금 여기 찍어준 자리가 상당히 중요하잖아요. 여기가 단기적으로 매물이 상당히 많은 구간이에요. 그럼 장사 살짝 눌렸다 가겠죠? 공간이 있고. 그래 생각해 보면 37,500원에서 한 38,000원 이 정도 수준에서 우리가 다시 공략해 주면 좋습니다. 1쿼터 실적 예상치 상당히 좋게 예상치가 나오고 있고요. 사실 구리 가격도 상당히 많이 올라가잖아요. 그러니까 지난해 받아나왔던 해저 케이블부터 시작을 해서 이런 내용들이 본격적으로 사업이 시작되는 내용이 2026년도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한국카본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지난번에 여기서 좋은 또 수익을 만들어냈었습니다. 한국카본 우리가 자주 거래했잖아요. <laughs> 여러분들 많이 거래해 보셔서 알 거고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 121 이평 라인 있지 않습니까? 이 라인을 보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제가 생각할 때는 32,500원 여기 근처, 이 근처 자리에서 우리가 처음으로다가 공략을 시작하면 다시 또 수익을 낼 수 있는 자리지 않나라고 생각이 들어요. 벌써 보세요. 금세 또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10% 이상 하락을 또 하지 않았습니까? 그런 면에서 생각을 해보면 우리의 또 스윙 거래나 롱 숏 거래가 상당히 효과적인 전략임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걸 또 활용해 나가는 것들이죠. 그것도 활용하는 것도 어떻게 보면 노하우이기도 하고 여러분들과 같이 오래 진행하면서 또 지난해부터 여러분 한국카본 같은 여러 번 거래해오고 있는데 올해도 전반기까지는 한국카본 갈 거고요. 동성화인텍은 제가 말씀드렸지만 5월달 이후부터 공략을 또 시작을 할 거다라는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왜? 그만큼 동성화인텍하고 또 한국카본의 실적의 가이던스의 모습은 좀 달라요. 한국카본은 전반기에 많이 치고 올라가고요. 동성화인텍은 하반기에 많이 치고 올라가는 주가의 움직이는 모습은 근데 연동해서 가는 모습들이 많긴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안정성을 위해서는 좀 더 지금 같은 경우는 한국카본 위주로 거래를 해나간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참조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우주항공 관련된 분야에서 하나둘씩 체크해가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 당장 공략을 하자라고 말씀드린 것은 분명히 아니다라는 것들은 여러분 잘 알고 계실 거고요. 일단 가이던스 한번 체크해보면서 이야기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둘씩 우리가 공부하다 보면 어느 곳에 포인트가 있는지 체크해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지금은 인텔리안테크 투자할 시점은 아니에요. 목표가가 이 종목 같은 경우는 9만원 정도에 설정이 되어 있는 것들이 올해 max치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현재 주가가 벌써 8만원대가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해보면 아, 좀 더 overshooting한 부분이 많이 있구나라는 부분을 좀 생각해 볼 수가 있겠고요. 가이던스를 한번 좀 체크해 본다 하더라도 지금 1쿼터에 나오는 실적 예상치가 어떻습니까? 4쿼터 대비해서 별로 좋지 않죠. 그럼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1쿼터 부분 들어갈 때 1쿼터 실적 발표 나올 때는 주가가 상당히 아래쪽으로 눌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전고점을 봤다는 것들은 올해 가이던스 상으로 이 구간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사실 4분기 실적 나오는 것들이나 지금 보게 되면 2쿼터, 3쿼터 나오는 실적이 좀 비슷한 수준으로 올라가잖아요. 그거를 여러분들이 조금 인지해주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주가가 올라간 거에서 상당히 많은 부분 또 주가 조정이 나오게 되면 그때 공략하는 것이 괜찮다. 원래 이런 종목들은 그럴 수밖에 없어요. 스페이스X 이슈가 있었기 때문에 그냥 뭐 글쎄요, 밀고 올라간 것들이죠. 사실 어떻게 보면 스터디 안 하신 분들이 참전하기 시작을 하면 주가가 이상하게 괴리 현상을 보이게 마련 아니겠습니까? 그런 것도 다 감안하고 또 우리가 받아줘야 되는 것들도 하나의 노하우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근데 2025년 대비해서 성장하는 폭 예상치, 2027년도 예상치, 그렇죠? 계속해서 결국은 우주항공을 통한 통신 서비스 이 부분은 성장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이면 틀림이 없을 겁니다. 그러면 어느 정도 적당한 조정이 나오면 또 매수를 해주는 그런 포인트는 제가 별도로 체크해 볼 테니까요. 그 점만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다만 지금은 아니다라는 것만큼은 명확하고요. 분명한 건 그렇습니다. 이 구간에서 이 구간 이상 올라간 것들은 조금 overshooting 된 부분이 <laughs> 분명히 있어요. 자, 9만원이 목표가인데 8만원이면 그럼 이 종목 같은 목표가를 상향을 할까요? 그럼 미래 가치까지 막 쭉쭉쭉 당겨와야 되냐라고 생각해 보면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이미 valuation 자체가 상당히 높아졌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지금 제가 선을 그어놓은 자리가 여기거든요. 그래서 이 자리까지 올 때까지 일단은 여러분들이 좀 기다려 주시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오게 되어져 있어요. 시간이 흐르면서 60일 이평은 이렇게 흘러갈 거거든요. 그리고 얘는 이렇게 내려오겠죠. 그래서 여기 어딘가 자리 6만원을 기준치로 해서 모니터링을 하고 있으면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저는 이 보유자 영역에서 여러분 말씀드리는 것도 아니고 분명히 수익 나신 분들은 제가 이런 이야기하면 좀 뭔 소리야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데 우리 회원님들 같은 경우는 이거 바라보실 때 저기서 따라가는 그런 행위는 안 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아, 4쿼터 실적 발표면 이건 맞잖아. 저 여기까지는 동의해요. 사실은 그만큼 많이 실적이 나왔으니까. 근데 <laughs> 1쿼터는 안 나온다니까. 이거는 왜냐하면 회사가 알고 있는 것들 아니겠어요. 그러나 테마가 좀 형성되는 부분이 있으니까 어느 정도 위치에서는 지지를 받을 것이다. 그 지지선에 대한 예상치를 계산한 것들. 제가 원래 이론적으로 계산했던 자리가 여기 이 자리거든요. 그래서 그러니까 그 4분기 실적 나온 자리에서 이렇게 평균 valuation을 집어넣고 계산한 자리가 6만원짜리예요. 그럼 아, 6만원짜리까지는 와주는 게 맞겠구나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때 우리가 공략을 해주면서 다시 한번 또 생각을 해보면 되겠다. 사실 이 종목에 대해서는 질문도 들어오신 분 좀 계세요. 수익을 내야 되냐 말아야 되냐 이런 질문을 내신 분이 계신데 제 의견은 뭐겠습니까? 지금은 수익을 내주는 것이 맞다 이렇게 의견 드리도록 하겠고요. 다음에 조정 나올 때 우리는 또 참전하는 걸로. 사실 이 종목을 할까? HVM도 이만큼 올랐잖아요. 이게 사실은 그렇죠. 말도 안 되는 거예요. 뭐 한 달 사이에 뭐 400% 이상 오른다는 것들은 사실 좀 짜증이 나는 그런 케이스가 됩니다. 이것들이 왜 그러냐 하면 기존에 거래하시던 분들이 거래했다고 생각하면 그렇게 올릴 만한 사유는 별로 없었을 거예요. 그렇다고 오히려 수익이 더 많은 그런 기업들이 어디겠어요? 미래에셋증권 같은 경우 더 많이 올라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근데 거기는 그렇지 않단 말이죠. 거기는 원래 플레이 하던 사람들이 플레이어가 와 있는 것들이고 여기는 그렇지 않았던 그런 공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기다려주면서 가면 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요. 우주항공 관련돼서는 하나둘씩 제가 틈틈이 그 공략주 체크 앤 스터디에 여러분들 참 넣어놔서 어느 시점에 공략을 하면 좋을까라는 것도 이야기 드릴 테니까요. 회원분들 같은 경우는 제가 일을 하다가 미처 못 볼 때도 있어요. 저도 혼자 일을 하다 보니까. 그러면 혹시 한번 체크를 해달라고 이야기를 해주시면 저도 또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뭐 그런 것들 서로 윈윈하는 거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즐거운 하루 시작하시고요. 현재 우리가 포트폴리오 구성해 놓은 것들은 대체적으로 양호하다. 1월달 이러다가 30번째까지 가는 건 아닌지 모르겠습니다만 갔으면 좋죠. 뭐 많이 먹고 2월달에 좀 쉬면 어떨까요? 이런 생각도 좀 해봤어요. 왜? 저도 뭐 하루 이틀 정도 쉬어야 되는데 1월달 내내 쉬는 날이 1일도 없더라고. 그래서 쉬지를 못했어. 그래서 좀 쉴 날을 좀 찾고 있는데 일단 우리 가지고 있는 것들 많이 뽑아낸 다음에 쉬는 날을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케어맨이었습니다.
성공의 길을 찾아 나아가 머니케어 뉴스와 함께해. 중기 단기 복습거래로 매월 15종목을 잡아 투자의 기술 배우고 케어맨 클럽에서 시작해. 말씀에도 노하우로 성공적인 투자 즐겨봐. 우리는 함께 이뤄내 꿈꾸던 수입을 찾아 매일매일 새로운 기회 머니케어 뉴스와 함께해. 전문가의 손길로 가득한 투자의 세계로 떠나봐. 신뢰와 노하우 쌓아가며 성공의 문을 열어가.